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클락힐스 투 대도빌라에 와 있고요. 해당 유닛은 쓰리 베드룸 유닛이고 화장실 세 개입니다. 그리고 월 임대료 사만 오천까지 가능하고요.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신발장이 있고요. 신발장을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. 첫 번째 방, king size bed, 블라인드, 에어컨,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방 사이즈 크기는 king size 들어오고 king size 하나가 더 들어올 정도의 크기입니다. 예, 첫 번째 방 보셨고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도 이렇게 king size bed, 그리고 에어컨, 붙박이장, 그리고 블라인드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. 이쪽 방의 화장실은 여기고요. 이렇게 양쪽으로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화장실이 양쪽으로 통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화장실이 어, 작은 용변만 볼 수 있는 화장실이 하나 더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네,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. 어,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. 주방. 주방 이런 식으로 싱크대, 기역자 싱크대, 그리고 냉장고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. 아, 거실입니다. 티비는 이제 벽걸이 티비고요. 인터넷 설치되어 있고요. 에어컨, 그 다음에 소파, 소파 다이, 테이블 있고요. 바깥에는 세탁실입니다. 세탁실은 이렇게 나가서 보시면요. 여기가 이제 베란다고요. 어, 세탁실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. 앞에는 이렇게 포스코 건물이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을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. 세 번째 방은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에어컨, 블라인드, 그 다음에 이렇게 붙박이장, 협탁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방은 화장실입니다. 방은 화장실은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돌아보셨고요. 어, 여기는 월 임대료 사만 오천, 방 세 개, 클락힐스 투, 어, 포스코 백오동 앞에 있는 대도빌라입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